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평생 구슬땀 흘려 모은 재산을 노리고 다가온 예비사위. 그리고 그것을 단번에 간파한 66세 어머니의 이야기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박정옥 씨, 66살입니다. 정옥 씨는 평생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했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까지 일하는 게 일상이었죠. 그렇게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시장 근처에 작은 건물 하나를 샀습니다. 외동딸 수진이는 올해 34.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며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왔어요. 정옥 씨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 같은 딸이었죠. 그런데 어느 봄날 수진이가 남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엄마, 제 남자친구 한재민이에요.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어요. 키도 크고 말도 잘하고 옷차림도 깔끔했거든요. 정옥 씨도 처음엔 딸이 좋은 사람 만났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던 중에 이 남자가 갑자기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혹시 이 건물 아직 어머님 단독 명의시죠? 여러분, 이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딸의 남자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인사도 제대로 안 끝났는데 갑자기 건물 명의를 묻는다면? 정옥 씨는 그 순간 등골이 싸늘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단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네, 그렇죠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만난 지 겨우 3달 만에 재민이 약혼을 제안했어요. 여러분, 요즘 3달 만에 약혼하는 커플 많나요? 좀 이상하죠? 수진이는 행복해했지만 정옥 씨 마음속에는 의문이 생겼어요. 왜 이렇게 서두르지? 그런데 재민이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혼집은 제 명의로 사는 게 좋겠어요. 세금 혜택도 있고 대출 조건도 더 유리하거든요. 요즘엔 다들 그렇게 해요. 딸 수진이는 그렇구나. 재민 오빠가 경제를 잘 아니까 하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정옥 씨 마음속에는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평생 장사하면서 터득한 게 있거든요. 사람을 보는 눈이죠. 정옥 씨 옆에서 함께 장사하는 불레 언니가 항상 하던 말이 떠올랐어요. 사람이 먼저고 집이 나중이어야 해. 집 얘기가 먼저 나오면 그건 장사꾼 냄새가 나는 거야. 과연 정옥 씨의 직감이 맞을까요? 그리고 이 남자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런데 재민의 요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약혼 준비를 하면서 점점 더 이상한 말들을 꺼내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세 사람이 함께 저녁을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재민이 갑자기 이런 말을 했어요. 참, 혼인신고는 좀 늦춰도 될 것 같아요. 수진이가 의아해하며 물었죠. 왜? 약혼하면 바로 하는 거 아니야? 그러자 재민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승진 심사가 있는데요. 미혼이 기혼보다 승진에 더 유리하거든요. 요즘 회사들이 그래요. 가족 부양비 때문에 기혼자를 꺼리는 분위기라서. 여러분, 이 말 어떻게 들리세요? 정상적인 연인 사이라면 이런 말이 나올까요? 수진이는 그렇구나, 그럼 승진하고 나서 하자 했지만 정옥 씨는 점점 이상함을 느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재민이 더욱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어머님, 건물 일부를 투자 명의로 저한테 넘겨주시면 어떨까요? 정옥 씨가 무슨 소리야? 가자, 재민이 침착하게 설명했어요. 요즘 부동산 세금이 너무 높잖아요. 제 명의로 일부를 이전하면 세금도 절약하고 임대 수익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저도 부동산 관련 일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손에 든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여주며 말했죠. 봐보세요. 이런 식으로 명의를 분산하면 종합소득세도 줄이고 어차피 나중에 수진이랑 결혼하면 한 가족이 되는 거니까 미리 정리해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정옥 씨는 그 말을 들으며 속으로 생각했어요. 처음엔 건물이 누구 명의냐고 물어보더니 이제는 아예 자기 명의로 달라고 하네. 딸 수진이는 여전히 재민 오빠가 경제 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가 바라며 믿고 있었지만 정옥 씨 마음속에는 확신이 서기 시작했어요. 이 남자 뭔가 숨기는 게 있다. 시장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하다 보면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알아보는 감이 생기거든요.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외상으로 물건을 가져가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눈빛과 재민의 눈빛이 똑같았어요. 그날 밤 정옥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너무 의심하는 건가? 아니면 정말 이 남자가 문제가 있는 건가? 고민 끝에 정옥 씨는 재민을 시험해보기로 결심했어요. 며칠 뒤 재민이 집에 놀러 왔을 때였습니다. 수진이는 야근 때문에 늦고 정옥 씨와 재민이 단둘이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정옥 씨가 일부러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재민아, 사실 요즘 고민이 많아. 어떤 고민이세요? 세입자들이 월세를 못 내서 건물 수입이 많이 줄었어. 코로나 이후로 장사가 안 되니까 다들 어렵다고 하더라고. 재민의 얼굴에 관심이 번뜩였어요. 아, 그렇군요. 얼마나 줄었는데요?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받던 걸. 이제 100만 원도 못 받아. 어쩌면 건물을 팔아야 할지도 모르겠다.
여러분, 만약 정말 수진이를 사랑하는 남자라면 뭐라고 했을까요? 어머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말했겠죠? 그런데 재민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얼굴이 확 굳더니 눈동자가 불안하게 흔들렸어요. 그리고는 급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어려우니까. 하. 그러더니 갑자기 화제를 돌렸어요. 참, 수진이는 언제 들어와요? 오늘 일찍 끝난다고 했는데. 그 순간 정옥 씨는 확신했습니다. 이 남자 마음속에는 우리 딸이 없다. 오직 건물만 있을 뿐이다. 진짜로 수진이를 사랑한다면 장모가 어려워한다고 할 때 걱정하고 위로하는 게 먼저였을 텐데 건물을 팔아야 한다는 말에 당황하는 게 먼저였으니까요. 정옥 씨는 그날부터 더 자세히 재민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의심스러운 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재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정옥 씨는 어떻게 딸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정옥 씨의 의심이 깊어질 무렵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재민이 집에 왔을 때였어요. 수진이는 병원 응급실 당직이라 집에 없었고 정옥 씨만 있었죠. 어머님, 수진이 언제 들어와요? 밤 10시쯤 될 거야. 차라도 마시면서 기다려. 정옥 씨가 부엌에서 차를 우리고 있는데 화장실에 갑자기 가고 싶어졌어요. 몇 분 정도 화장실에 다녀왔는데 거실로 돌아와 보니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재민이 정옥 씨의 책상 앞에 앉아서 서류철을 뒤적이고 있는 거예요. 임대차 계약서, 건물 등기부등본, 심지어 통장 내역까지 모든 걸 꺼내서 보고 있었어요. 정옥 씨가 재민아, 뭐 하는 거니? 하고 물었을 때 재민은 당황하는 기색도 없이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어머님. 임대차 계약서를 좀 보고 싶어서요. 혹시 임대권을 다른 회사로 넘기실 생각은 없으세요? 임대권을 왜 넘겨? 요즘 전문 부동산 관리회사들이 임대료를 보장해주는 상품이 많거든요. 어머님처럼 혼자서 관리하시는 것보다 훨씬 수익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재민은 계속해서 서류를 넘겨보며 말했어요. 월세가 생각보다 높지 않네요. 이 정도면 재개발 구역도 아닌데. 혹시 건물 감정평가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이거 정상인가요? 예비 사위가 장모 몰래 재산 관련 서류를 뒤지고 임대권까지 넘기라고 요구하는 게. 정옥 씨는 그 순간 확실히 깨달았어요. 이놈은 처음부터 우리 재산만 노리고 온 거야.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재민이 전혀 숨기려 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어머님, 사실 제가 부동산 관련 일을 좀 해봤어서 이런 서류들을 보면 대충 투자 가치가 보여요. 이 건물 생각보다 가치가 높은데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옥 씨는 억지로 침착함을 유지하며 물었습니다. 그래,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일단 제 명의로 일부를 이전해서 법인을 만들고 그 법인으로 건물을 관리하는 거예요. 세금도 절약하고 대출도 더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른 건물도 더 살 수 있고. 그 말을 들으며 정옥 씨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 남자는 자신의 건물 하나로 끝날 생각이 아니라 그걸 발판 삼아서 더 큰 돈을 벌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예요. 재민이 계속 말했어요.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진이랑 결혼하면 어차피 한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미리 명의를 정리해두는 게 나중에 상속세 같은 것도 절약할 수 있고요. 상속세? 네, 어머님 연세를 생각하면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정옥 씨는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자기가 죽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으로 들렸거든요. 하지만 정옥 씨는 참았습니다. 이 남자의 정체를 제대로 파악하기 전까지는 성급하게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수진이가 들어온 후에도 정옥 씨는 아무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은 이미 굳어져 있었습니다. 이 남자로부터 내 딸을 지켜야겠다. 다음 날 정옥 씨는 바로 조카 최미영 변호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미영아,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네, 고모. 무슨 일이세요? 한재민이라는 사람 좀 조사해 줄 수 있니? 우리 수진이 남자친구인데. 뭔가 이상해서. 미영 변호사는 고모의 목소리에서 심각함을 느꼈나 봐요. 어떤 게 이상하신데요? 정옥 씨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 건물 명의를 묻던 것부터 신혼집을 자기 명의로 사자던 것, 혼인신고를 미루자던 것, 건물 일부를 자기 명의로 넘기라던 것까지. 고모, 그거 완전히 사기꾼 수법이에요. 제가 이런 사건을 몇 번 봤거든요. 정말? 네, 결혼을 빌미로 상대방 재산을 빼돌리는 거예요. 저 한번 자세히 조사해 볼게요. 일주일 뒤 미영 변호사가 조사 결과를 가지고 정옥 씨를 찾아왔습니다. 서류 봉투를 펼쳐놓은 미영 변호사의 얼굴이 심각했어요.
고모, 이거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뭐가 그렇게 심각해? 한재민, 이 사람 과거 이력이 말이 안 돼요. 미영 변호사가 가져온 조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첫째, 한재민은 3년 전 사업에 실패해서 현재 빚이 3억 2천만 원이나 되었어요. 신용등급도 8등급으로 최하위 수준이었죠. 둘째, 전 여자친구한테도 똑같은 짓을 했었어요. 2년 전에 만난 여자한테 결혼을 핑계로 그 여자 아버지 명의의 상가를 자기 명의로 넘기라고 요구했다가 들통나서 경찰서까지 갔던 전력이 있었던 거예요. 셋째, 현재 다니고 있다는 회사도 거짓이었어요. 정규직이 아니라 일용직으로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고모, 이 사람 전형적인 결혼 사기꾼이에요. 여자들에게 접근해서 재산을 빼내는 게 목적인 거죠. 정옥 씨는 손이 덜덜 떨렸어요. 만약 자신이 눈치채지 못했다면 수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미영아, 이 자료들 확실한 거지? 네, 모두 공식 서류로 확인한 거예요. 고모, 빨리 수진이한테 말하셔야 해요. 그날 밤 정옥 씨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불레 언니가 했던 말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돈 얘기가 먼저 나오면 마음은 이미 빠져나간 거다. 정말 그 말이 맞았어요. 재민은 처음부터 수진이를 사랑한 게 아니라 정옥 씨의 재산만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정옥 씨에게 남은 선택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모든 진실을 수진이에게 알리고 재민으로부터 딸을 지켜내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과연 수진이가 믿어줄까요? 그리고 재민은 이 사실이 들통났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정옥 씨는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수진이에게 상처를 최소화하면서 진실을 알릴 수 있을까? 그런데 재민이 먼저 기회를 만들어줬어요. 어머님, 이번 주말에 가족 모임 한번 하면 어떨까요? 정식으로 약혼 날짜도 정하고 앞으로 계획도 이야기하고 싶어서요. 정옥 씨는 속으로 좋다, 이때다 생각했어요. 그래, 그렇게 하자. 토요일 저녁에 우리 집에서. 드디어 운명의 토요일이 왔습니다. 수진이와 재민이 함께 와서 거실에 앉았어요. 분위기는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지만 정옥 씨 마음은 태풍 전의 고요함 같았죠. 재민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수진이랑 내년 봄에 결혼하려고 해요. 혼수 준비나 이런 것들 미리 상의드리고 싶어서요. 그래, 좋다. 그런데 재민아. 정옥 씨가 조용히 서류 봉투를 꺼내놓았습니다.
이거 한번 보고 이야기하자. 재민이 궁금한 표정으로 서류를 펼쳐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게 뭡니까? 변호사가 조사한 자료야. 너에 대한 모든 것이 다 나와 있어. 수진이가 의아해하며 물었어요. 엄마, 무슨 자료인데? 정옥 씨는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아, 재민이 진짜 정체를 알아야 해. 이 사람은 현재 빚이 3억 넘게 있어. 그리고 2년 전에도 다른 여자한테 똑같은 짓을 했다가 들통난 전력이 있고. 재민이 급하게 변명했습니다. 오해입니다. 그건 사업하면서 생긴 일시적인 부채고요. 전 여자친구 일은 완전히 오해예요. 오해? 정옥 씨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경찰서에서 발급받은 피의자 조서야. 여기에 내가 한 말이 다 기록되어 있어. 수진이가 서류를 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재민 오빠, 이게 정말이야? 재민은 이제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알았나 봐요. 갑자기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좋아요, 인정합니다. 제가 빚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게 뭐가 문제인가요? 뭐가 문제냐고? 정옥 씨가 목소리를 높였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우리 건물 얘기만 했잖아. 수진이를 정말 사랑했다면 그런 얘기가 먼저 나올까? 사랑하는 것과 현실적인 문제는 별개죠. 재민의 목소리도 점점 커졌어요. 요즘 세상에 사랑만으로 살 수 있나요? 돈이 있어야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는 거 아니에요? 수진이가 울먹이며 물었어요. 그럼 처음부터 우리 집 재산 때문에 나한테 접근한 거야? 재민이 잠깐 말을 멈췄다가 충격적인 말을 내뱉었습니다. 사랑도 재산이 있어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가난하면 사랑도 오래 못 가요. 그 말에 수진이가 소리쳤어요. 정말 저를 사랑했다면 우리 집을 담보로 잡자는 말은 안 했을 거예요. 만난 지 3개월도 안 됐는데 왜 그렇게 서둘렀나요? 엄마가 평생 고생해서 모은 재산을 왜 당신 명의로 넘기라고 했나요? 수진이의 목소리가 점점 떨렸어요. 재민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침묵하던 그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했어요. 후회하실 겁니다. 저 같은 조건 좋은 남자 다시는 못 만날 거예요. 정옥 씨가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조건이 좋다고? 빚더미에 앉아서 다른 사람 재산 노리는 게 조건이 좋다는 거야? 당장 나가. 재민은 그대로 집을 나갔고 그날로 약혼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수진이는 한동안 울었어요. 배신감 때문이기도 했지만 자신이 그렇게 쉽게 속았다는 게 부끄럽기도 했거든요. 엄마, 미안해. 내가 너무 바보였어. 정옥 씨가 딸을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아니야, 수진아. 사람을 믿는 게 잘못이 아니야. 나쁜 건 그런 마음을 이용하는 사람이지. 그 후 정옥 씨는 건물을 신탁으로 처리했어요. 혹시라도 또 다른 사기꾼이 나타날 경우에 대비해서 딸도 쉽게 건드릴 수 없게 안전하게 관리하기로 했죠. 수진이는 처음 며칠은 상처받아 했지만 점차 원래의 밝은 모습을 되찾았어요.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엄마와 더 가까워졌죠. 지금은 다시 병원 일에 집중하면서 주말에는 엄마 가게도 도와주고 있어요. 어느 날 수진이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그때 엄마가 말려주지 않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고마워. 정옥 씨가 딸의 손을 잡으며 답했어요. 수진아, 사람 마음도 장사랑 똑같아. 잔돈까지 딱딱 맞아야 속이 편한 거야. 너의 진짜 인연도 다음엔 꼭 맞는 잔돈처럼 올 거다. 가게 앞에서 함께 웃는 딸의 얼굴을 보며 정옥 씨는 확신했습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딸의 인생은 다시 올 수 없다는 것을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66세 어머니의 직감과 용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만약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일이 생긴다면 꼭 신중하게 판단해 보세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의 재산이 아니라 마음을 먼저 보는 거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정옥 씨처럼 의심이 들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확실히 확인해보는 용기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